프랑스 언론에서는 리그앙의 선수들에 대한 평가가 낮다는 소식이 있지만 후스코드닷컴 기준으로 보면 이강인은 리그 베스트 십일에 속하는 상위권 선수로 선정되었다. 종합하면 국외에서 이강인을 비롯한 손흥민, 김민재 등 한국 선수들이 여러 리그의 베스트 십일에 포함된 것으로 나타났다. 해외에서의 평가는 다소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선택에서 살라가 제외된 점에 대한 의견이 제기되고 있으며 사카의 활약력도 주목받고 있다. 특히 사카는 골을 덜 넣었지만 경기력 면에서 살라보다 우수하다는 견해도 제시되고 있다. 한국 선수들의 해외 리그에서의 뛰어난 활약은 아시안컵을 앞두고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 이강인이 베스트 십일에 속한 점은 예상 밖의 부분으로 언급되고 있다. 이번 시즌 초반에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렇다고 항상 화려한 모습을 기대할 수만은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셈이다. 리그 베스트 십일에서는 토디보가 포함되지 않은 점에 대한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 토디보는 현재 많은 리그에서 좋은 수비수로 평가받고 있으나 후스코드닷컴의 기준에는 들지 못했다고 한다. 한편 손흥민의 인터뷰에서는 토트넘이 현재 상황에서 사 위를 다투며 열심히 경기를 하고 있고 팀에 떠나는 것이 조금은 미안한 마음이 들기도 한다는 내용이 전해졌다. 아시안컵을 앞두고 클린스만 감독이 한국을 이끌어 우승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와 함께 현재 한국 선수들의 리그에서의 뛰어난 활약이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